포켓매드니스는 2명에서 4명까지 30분가량 즐길 수 있는 간단한 카드 게임입니다. 이 게임에서 여러분은 여기 있는 고대의 괴수들을 열정적으로 따르는 추종자가 되어서 세상을 혼란에 빠뜨려야 합니다. 게임이 끝났을 때 가장 광기에 덜 빠진 사람, 즉 이 광기 토큰을 가장 적게 가진 사람이 게임에서 승리합니다. 먼저 게임을 하기 전에 카드 더미에서 모든 사람에게 카드를 2장씩 나누어 줍니다. 카드를 나누어 주고 나면 남은 더미에서 카드 17장을 따로 뺍니다. 따로 빼고 남은 카드는 앞면이 보이게 뒤집습니다. 이 앞면이 보이게 뒤집은 카드와 뒷면으로 놓은 카드를 합쳐서 잘 섞어준 후 가운데에 펼쳐줍니다. 카드를 모두 준비했다면 선 플레이어부터 자기 차례를 시작합니다. 자기 차례에 할 수 있는 행동은 총 3가지가 있습니다. 이 3가지를 의무 행동이라고 하고 반드시 셋 중에 한 가지 의무 행동을 해야 합니다. 의무 행동을 한 차례에 2가지 하는 건 불가능합니다. 첫 번째 의무 행동은 장소 조사하기입니다. 장소를 조사하는 방법은 여기 있는 카드 더미에서 카드를 뽑아서 가져오는 것인데요. 카드를 가져오기 전에 몇 장을 가져올지 미리 선언한 후에 그 수만큼 카드를 가져와야 합니다. 선언할 수 있는 카드 장수는 한 장에서 3장까지입니다. 제가 만약에 카드 3장을 가져오겠다라고 선언하면 카드 더미 맨 앞에서 한 장, 두 장, 그리고 뒤로 뒤집어 있는 카드를 뒤집어서 3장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이 마지막 카드는 뒷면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다른 플레이어들은 제가 무엇을 뽑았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카드를 가져오면 장소 조사는 끝이 납니다. 두 번째 의무 행동은 차원문 열기입니다. 차원문을 열려면 손에 들고 있던 같은 카드 3장을 바닥에 내려놓고 그 숫자와 같은 숫자의 이 차원문을 가져와서 자기 앞에 놓습니다. 이렇게 같은 카드 3장을 모은 것을 세트라고 합니다. 한 차례에는 이런 세트를 최대 3번 놓을 수 있고 이미 다른 플레이어가 갖고 있는 차원문도 뺏어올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의무 행동은 조사 결과 발표하기입니다. 조사 결과를 발표하려면 손에 들고 있던 요 모든 장소 카드를 한 장씩 모두 합쳐서 7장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이렇게 서로 다른 카드를 모두 모은 것을 연속 세트라고 합니다. 연속 세트도 앞서 말한 세트와 마찬가지로 한 차례에 3번까지 놓을 수 있습니다. 만약에 제가 연속 세트를 내려놓으면 나를 제외한 모든 플레이어는 여기는 광기 토큰을 즉시 한 개씩 받습니다.
그런데 나를 포함한 누군가가 이번 라운드에 이미 연속 세트를 놓은 적이 있다면 앞서 나온 연속 세트마다 받아야 하는 광기 토큰 개수가 한 개씩 늘어납니다. 예를 들어 제가 이번 라운드에 세 번째로 연속 세트를 내려놓았다면 모든 상대가 광기 토큰 한 개가 아닌 세 개씩을 받아야 하는 겁니다. 의무 행동 외에도 자기 차례에 할 수 있는 행동으로 선택 행동인 차원문 닫기가 있습니다. 바로 여기 아까 가져온 차원문 카드를 사용하는 것인데요. 선택 행동은 선택이라는 이름 그대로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행동입니다. 선택 행동은 의무 행동을 하기 전이나 후에 자기 차례 아무 때나 할 수 있습니다. 차원문을 닫으려면 여기 자기 앞에 놓인 차원문의 능력을 사용한 후 테이블 가운데에 돌려놓으면 됩니다. 각 차원문의 능력은 모두 다릅니다. 하지만 공통적으로 나에게 어떤 이득을 주거나 상대를 방해하는 능력이 주를 이룹니다. 자세한 내용은 규칙 설명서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무 행동과 선택 행동을 하고 나면 자기 차례가 끝나고 시계 방향으로 다음 사람이 차례를 진행하는 것을 반복합니다. 누군가가 장소를 조사해서 앞에 깔려있던 카드 더미가 다 떨어지거나 혹은 손에 있던 카드를 모두 사용하면 라운드가 끝나는데요. 두 경우 라운드가 끝나고 점수를 계산하는 방식에 차이가 있습니다. 만약 카드 더미가 다 떨어졌을 경우 모든 플레이어가 마지막 차례를 진행합니다. 이 마지막 차례에는 이전 차례들과 마찬가지로 차원문을 열고 조사 결과를 발표하는 등 손에 남은 카드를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물론 차원문 카드도 쓸 수 있습니다. 마지막 차례를 진행하고 나면 모든 플레이어는 손에 든 장소 카드 한 종류마다 광기 토큰을 한 개씩 받습니다. 예를 들어 제 손에 7, 7, 9, 10, 10 이렇게 5장의 카드가 남았다면 7, 9, 10 세 종류의 카드가 남았기 때문에 광기 토큰은 3개를 받습니다. 만약에 누군가가 손에 든 카드를 모두 사용해서 라운드가 끝났을 때에는 라운드가 즉시 끝나고 모든 카드를 버린 플레이어는 보유한 광기 토큰의 절반을 버립니다. 제가 만약에 광기 토큰을 6개 갖고 있었고 모든 카드를 사용했다면 그중 3개를 버립니다. 다른 플레이어는 모두 광기 토큰을 한 개씩 받습니다. 이렇게 한 라운드가 끝나면 각자가 가진 광기 토큰 개수를 셉니다. 누군가 광기 토큰 10개를 갖고 있다면 게임이 즉시 끝납니다. 이때 광기 토큰이 가장 적은 플레이어가 승리합니다. 라운드가 끝났을 때 광기 토큰을 10개 이상 가진 플레이어가 아무도 없다면 모든 카드를 다시 섞어서 다음 라운드를 시작합니다.